가족과 주위 사람들, 그리고 자신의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하는 것, 바로 금연이죠. 우리 구는 금연을 계획하고 있거나 금연 중인 구민들을 돕기 위해 금연 클리닉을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금연에 성공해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흡연자들이 금연하려고 노력하는데요. 그러나 담배 유혹에 벗어나지 못하고 작심삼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연하기 어려울 때 마포구 보건소의 금연클리닉의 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금연클리닉에서는 전문 상담사의 금연 상담을 비롯해 등록 및 관리, 니코틴 의존도 평가, 일산화탄소 측정, 금연 캔디 패치 등 금연 보조제 무료 지급, 육 개월간 금연 관리 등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전문 상담사에 의한 일 대일 맞춤 상담은 성공률을 높여주는데요. 육 개월 이상 금연에 성공한 사람에게는 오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도 제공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구민분들은 마포구 보건소 금연클리닉으로 문의하면 자세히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